카카오모빌리티 디지털 경제연구소의 이재호 소장께서 교통수급의 불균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빅데이터와 인공지능을 적용한 사례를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식사는 맛있게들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원래 밥 먹은 시간 직후에 발표를 하면 불리한 점이 상당히 많습니다. 예, 졸리실 수도 있는데 최대한 졸리지 않게 여기 오신 분들 시간이 아깝지 않게 어, 좋은 내용, 유의미한 내용들을 전달해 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제 소개부터 일단 드리겠습니다. 저는 카카오 모빌리티라는 그 카카오의 교통부문 자회사 어, 디지털 경제연구소 소장을 맡고 있습니다. 어, 우선 저희 카카오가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간략하게 저희 카카오라는 회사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저희가 하는 사업들 보시면은 이제 가장 왼쪽에 다음 뭐 포털 사업이 있고요. 그 다음에 커뮤니케이션 관련해서 여러분들 거의 다 아마 사용하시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카카오톡을 서비스하는 어, 커뮤니케이션 부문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젊은 친구들이 많이 사용하는 카카오 페이지라든가 이제 멜론이라는 그 뮤직 앱, 심지어 이제 어, 뭐 그 연예인 매니지먼트 사업 뭐 이런 것들도 이제 콘텐츠 사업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소속 연예인으로는 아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연말 행사 때 아이유가 와서 공연을 하는 그런 엄청난 저희 회사에는 혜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commerce 관련해서는 뭐 카카오 선물하기, 장보기 이런 기능들이 있고, 또 요즘에 가장 잘 되는 회사가 사실 저희 그 그룹에서는 카카오 게임즈입니다. 게임 회사가 원래 뭐 그렇듯이 이제 굉장히 큰 영업 이익을 기록하고 있고 저희 그룹 전체를 먹여 살리는 핵심적인 이제 주력 계열사로 지금 성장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핀테크 관련해서는 카카오페이, payment 회사가 있고요. 뭐 여기 나와 있진 않지만 카카오뱅크에도 저희가 지분 투자를 하고 또 직접 운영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모빌리티와 라이프 쪽에서 카카오티, 뭐 카카오택시 드라이버 운영하는 제가 속해 있는 카카오 모빌리티라는 회사가 있습니다. 어, 카카오 모빌리티 관련해서 한 번쯤은 카카오 택시를 어, 사용해 보셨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저희 회사에서는 크게 네 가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가 카카오 택시, 그 다음에 대리운전 서비스인 카카오 드라이버, 그리고 내비게이션, 내비게이션 서비스인 카카오 내비, 그리고 카카오 주차까지 총 네 가지 서비스를 저희 회사에서 제공하고 있습니다.
어, 눈치채신 분들도 있겠지만 이런 교통 관련된 앱 서비스를 제공하다 보면은 그 과정에서 엄청난 양의 빅데이터가 만들어집니다. 저희가 카카오 택시 서비스를 시작한 것이 이천십오 년 삼월인데요. 그때부터 지금까지 약 삼 년 반 동안 어, 카카오 택시와 관련된 엄청나게 많은 그런 운행 데이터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가지고 있는 그런 빅데이터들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 그 활용 사례에 대해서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건 제가 한 시간 동안 열심히 직접 그린 그림입니다. 뭐 프로그램을 쓰면 쉽게 그린다고는 하지만 제가 넣고 싶은 키워드들을 좀 넣으려고 이렇게 그려봤는데요. 네, 멀리서 보면 자동차 모양입니다. 저는 카카오 모빌리티 이 회사에 그 조인하기 전에 뭐 현대경제연구원에도 오래 있었고 현대자동차에서도 근무를 했었습니다. 근데 앞으로의 시대는 자동차 제조업의 시대가 아니라 스마트 모빌리티의 시대, 즉 서비스의 시대로 갈 것이다라는 생각을 해서 과감하게 회사를 옮겼습니다. 그게 아마 어, 우리가 그 소위 말하는 digital transformation이라는 것이 일어나고 있는 가장 대표적인 분야가 바로 자동차, 운송, 교통 분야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어, 그런 경험들을 좀 잘 녹여내서 오늘 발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저희 카카오 모빌리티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의 종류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이제 카카오 택시 쪽에 한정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어, 고객 정보들, passenger 고객 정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저희는 이제 택시 기사님들을 저희의 굉장히 중요한 고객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고객 관련된 택시 기사들 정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카카오 택시를 호출하면은 그 호출 정보가 있습니다. 그 호출 정보 안에는 출발지가 어디고 목적지가 어디고 그 다음에 그 호출을 한 시점이 어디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호출을 한 장소와 내가 출발하고자 하는 장소가 다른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어떤 경우냐면은 예전에는 이제 택시를 잡기 위해서 카카오 택시가 없을 때는 사무실에서 야근하고 근무를 마친 다음에 큰 길로 나와서 큰 길에서 지나가는 택시를 잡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요즘은 사무실에서 직접 퇴근하고 불 끄고 나가면서 택시를 불러서 택시가 일 층에 도착하면 그때 나가서 타는, 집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집에서도 아파트에서 집에 어, 일 층에 내려가기 전에 실-, 실내에서 호출을 한 다음에 나가서 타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자기가 보-, 본인이 직접 택시를 타는 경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대신 택시를 불러주는 경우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전엔 그런 경우에는 뭐 전화콜을 이용하거나 아니면 밖에 같이 나가서 큰 길에 택시를 잡은 다음에 뭐 위에 상사나 어른을 태워서 어, 보내드리는 경우가 많았는데, 지금은 그럴 필요 없이 실내에서 혹은 아주 먼 거리에 떨어진 저희 부모님이 사시는 집에서도 부모님들을 위해 택시를 불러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택시와 관련된 정보들이 있고요. 그 다음에 결제를 어떻게 하는지, 그 payment 관련된 정보들. 그리고 저희는 이제 내비게이션을 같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지도 관련된 정보들, 저희가 하는 각종 프로모션 정보들, 이렇게 방대하게 엄청난 양의 빅데이터들이 쌓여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저희가 하고 싶은 것, 가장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이냐라고 물어봤을 때 결국에는 승객과 택시 기사들 그 둘 양쪽 모두에게 가장 빠르고 편리한 그런 이동의 경험을 제공하는 것이 어, 저희의 목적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림 세 개가 있는데요. 맨 왼쪽에 있는 그림은 여러분들 이제 직접 카카오택시 승객들이 볼 수 있는 그런 앱 화면입니다. 그래서 출발지와 도착지를 입력하시고 뭐 어떤 차종, 뭐 중형, 대형 아니면은 어, 모범 택시를 원하는지 이런 것들을 선택을 하신 다음에 호출을 하면 뭐 몇 분 이내에 거리에 택시가 있습니다 해서 택시가 잡혀서 타고 가는 거죠. 가운데 그림은 아마 거의 못 보셨을 것 같은데요. 이게 이제 기사용 앱 화면입니다. 택시 기사님들은 저희 카카오택시 기사용 앱을 이제 설치하게 되시는데요. 저 보시는 것처럼 목적지와 그 출발지와 목적지가 화면에 뜨게 되겠고요. 거기에 따라서 기사가 기사님이 그 콜을 수락하면 이제 배차가 연결이 되는 것이고, 수락을 안 하고 가만히 기다리면 다른 콜이 계속 보여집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이제 기사님들이 너무 이 콜이 많이 보여진다라고 피로감을 호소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희들은 기사님들이 원하는, 선호하는 콜을 가장 적은 숫자만 보여드리는 그런 기술들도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서 택시를 탈 수 있다라고 하면은 사실 우리가 자동차를 직접 소유해야 되는 그런 이유가 적어질 수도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제조에서 서비스로 넘어가는 디지털 transformation의 첫 번째 단계라고 시작을 생각을 하는데요. 우리가 먼 미래에 자율주행 자동차가 실제 운행이 된다라고 하면은 그 다음에 그 자동차가 굉장히 편안하고 안락한 그런 이동의 경험을 제공해 줄 수 있다라고 한다면 굳이 자동차를 사는 사람이 지금보다 훨씬 적어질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자동차를 사지 않고 단순히 이용만 하기 위해서는 내가 승용차를 소유하고 있을 때와 똑같은 효과를 줘야 돼요. 그게 뭐냐면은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곳에 갈 때 원하는 장소에 가기 위해서 언제든지 그 자동차를 이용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전제 조건이 있습니다.
그 출발점이 바로 카카오택시라고 할 수 있는데요. 카카오택시에서 택시기사님이 만약에 없, 없, 없어진다라고 하면은 그게 바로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모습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그런데 지금은 안타깝게도 그 수요와 공급 문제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시간에 원하는 장소에 언제든지 택시를 타는 것조차 상당히 어렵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그림이 저희가 자체적으로 좀 조사해, 그 빅데이터를 분석해서 만들어 본 이제 그래프인데요. 노란색 그림은 이제 시간대별로 승객들이 택시를 얼마나 많이 호출하는가, 그 승객 호출 정보입니다. 출근 시간대에 호출이 가장 많고요. 그 다음에 퇴근 시간대도 많고 또 심야 시간대도 호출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 반면에 이제 파란색으로 저, 선으로 표시된 그래프는 그 시간에 가용한 출근 기사, 택시 기사님들의 수입니다. 어, 새벽 시간에는 당연히 이제 출근 기사님들이 별로 많지 않겠지만 그래프 보시면은 이제 여덟 시, 아홉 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일과 시간에 출근 기사 수도 많이 집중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은 뭐 심야 시간에 일을 하면 사실 심야 할증 요금도 받을 수 있고 손님도 많기 때문에 더 큰 돈을 벌 수 있지 않겠냐라고 이제 반문하실 수 있겠지만 어, 안타깝게도 지금 택시 기사님들 상당수가 많이 연로하신 분들이 많아요. 특히 개인 택시 기사님들 같은 경우에는 평균 연령이 오십 대 후반이고 뭐 육십 대, 칠십 대 기사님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체력적으로 일단 밤에 나와서 일하는 것이 부담스럽고, 그리고 밤에 심야 시간에 나와서 취객을 상대한다든가 뭐 누가 구토를 한다든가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스러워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심야 시간에 일하시는 택시기사님들은 개인 택시보다는 법인 택시, 즉 회사에 속해 계시는 분들이 많고요. 그래서 이 개인 택시 기사님들이 심야에 혹은 출퇴근 시간에 집중적으로 더 나와서 손님들을 태우지 않는 이상 어, 우리가 택시를 잡기 어려운 이 현상은 구조적으로 극복할 수가, 아, 극복하기가 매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자, 두 번째로는 날씨에 따른 수급 불일치입니다. 이번 여름이 엄청 더웠잖아요. 너무 더워서 평상시에는 걸어가도 될 만한 상황에서 저는 택시를 타려고 무단히 노력을 했지만 안 잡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러니까 폭염 혹은 겨울에 혹한, 그리고 비가 많이 오는 날이나 눈이 많이 오는 날은 보통 때보다 우리가 택시를 타고 이동하고자 하는 수요가 훨씬 커집니다. 그림에 보시면은 이제 비 오는 날 하루를 잡아서 이제 보여드리는 건데요. 왼쪽 그림이 이제 평상시 평소에 택시 호출 그래프이고요. 오른쪽 그림이 비 오는 날의 택시 호출 그래프입니다. 그냥 한눈에 보시기에도 비 오는 날 훨씬 호출이 많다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거는 눈 오는 날도 마찬가지고요. 많이 덥거나 많이 추운 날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반면에 택시 기사님들은 이런 날 또 출근하기를 싫어하세요. 그래서 수요와 공급에 있어서 특히 공급은 수요는 늘어나는 데 반해서 공급이 줄어들기 때문에 더더욱 여러분들이 택시 잡기가 어려워지는 겁니다. 특히 눈 오는 날은 기사님들의 출근율이 눈에 띌 정도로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또 수급 불일치가 나는 어, 상황으로 대형 이벤트가 있는 날을 꼽을 수 있습니다. 얼마 전에 끝난 이제 월드컵이라든가 뭐 올림픽 게임, 그리고 대형 콘서트가 있거나 여의도에서 불꽃 축제가 있거나 하면은 특정 시간에 특정 지역으로 엄청난 사람들이 모여 있다가 각자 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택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지금 그림 보시는 왼쪽이 평상시에 여의도 인근 택시 호출수이고요. 오른쪽 그림이 어, 매년 가을에 하는 그 여의도 불꽃 축제 끝난 직후의 택시 호출수입니다. 그러니까 여의도 쪽에 보시면 엄청나게 많이 그래프가 위로 치솟아 있는 걸 볼 수, 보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또 문제는 택시기사님들이 굳이 여의도까지 저 상황에서 들어가서 손님을 태우려고 하시지 않아요. 들어가면 일단 빠져나오기 어렵고 굳이 저기가 아니더라도 다른 데서 손님을 태울 수 있기 때문에 불꽃축제 끝나고 집에 걸어가고 월드컵 응원 끝나고 집에 걸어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그런 정보들을 우리가 피상적으로 직관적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제 데이터를 통해서 직접 확인을 할 수 있었던 거죠. 경제학적으로 봤을 때도 어 좀 경제학적으로 잠깐 이제 봤을 때 어떻게 이게 해, 이 현상이 해석되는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어, 저는 이제 학부는 기계공학을 전공했고 석사는 경영학을 했고 박사는 경제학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시대가 원하는 진정한 사 차 산업혁명형 융합 인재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제학 배웠으니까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clears throat> 왼쪽에 보시는 그림이 평상시 낮 시간에 택시 이용의 수요 공급 그래프입니다. 그래서 뭐 수요 곡선이 있고 공급 곡선이 있고 두 개가 만나는 지점에서 가격이 형성된다라고 아마 중학교 때 다들 배우셨을 거예요.
오른쪽 그림은 수요가 갑자기 몰리는 시간의 수요 공급 그래프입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출퇴근 시간이나 심야 시간, 이벤트가 있는 날 혹은 날씨가 안 좋은 날, D라는 디원이라는 빨간색 그 직선이 디투로 수요 자체가 올라갑니다. 근데 우리가 교과서에서 배울 때는 수요가 올라가면 거기에 따라서 가격이 올라가게 되고, 가격이 올라가야 어, 수량이 맞춰지기 때문에 새로운 균형점이 거기서 발생한다라고 배웠는데, 어, 불행하게도 택시 요금 자체는 이렇게 변동할 수 있는 가격이 아니에요. 당국에 의해서 규제를 받고 있기 때문에 택시 요금은 일정하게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구조적으로 뭐 택시 요금 자체가 탄력 요금제로 바뀌지 않는 이상 이런 현상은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요와 공급에 따라 탄력 요금을 할 수 없다면 다른 방법으로 이 문제를 해결해 보자라고 해서 첫 번째로 그럼 수요가 갑자기 많아지는 그 시점, 그 공간에 대해서는 공급을 늘려주는 방안을 생각해 보자. 그래서 그 공급을 늘릴 수 있는 방안에 대해서 고민하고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공급이 얼마나 부족한가, 수요가 얼마나 더 많은가를 따져볼 때 직관적인 방법을 사용하거나, 야, 내가 택시 기사를 삼십 년 동안 해봐서 대충 알아, 혹은 잘 모르기 때문에 리서치 회사를 사용해서 뭐 설문조사를 해보거나 이런 방법들을 많이 사용했었는데요. 저희 이제 데이터가 모든 것을 말해준다라고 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빅데이터를 이용해 수요 공급이 특히 불일치나는 그런 시점, 그리고 시간이 언제인지, 그리고 과연 얼마만큼 부족한지를 산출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 이제 해외에 출장이나 뭐 여행을 가시면 우버를 많이 타보셨을 거예요. 우버는 우리나라 일반 택시, 뭐 한 해외에 있는 일반 택시와는 다르게 요금 자체가 어, 일정하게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라 탄력 요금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정 장소에서 택시를 타고 싶어하는, 우버를 이용하고 싶은 그런 수요자, 승객이 많으면 많을수록 요금이 올라가는 구조입니다. 그래서 경우에 따라서는 저렇게 이 점 일 배, 세 배, 네 배, 다섯 배까지도 요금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요금이 올라가면은 아, 다섯 배까지 돈을 주고 택시를 타야 돼? 이렇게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우버를 굳이 부르지 않고 잠깐 기다립니다. 기다리면은 세 배, 네 배, 다섯 배의 요금을 지불하고 집에 가고 싶으신 분들은 먼저 오는 우버를 타봐, 타서 집에 가시고, 그러면 수요 자체가 점점 줄어들겠죠. 쌓여있는 수요량 자체가 줄어들기 때문에 내가 조금 기다리면 다시 원래 정상적인 가격으로 우버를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채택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우버 이 서비스 자체가 지금 불법이고요. 어, 그리고 제한적으로 어, 이제 카풀이라는 서비스는 허용이 되어 있는데 뭐 거기에 관련해서는 어, 아직 그 정부나 아니면은 이제 택시 기사들과의 타협 자체가 좀 부족하기 때문에 사업 자체가 제대로 잘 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이 수급 불일치 문제를 이제 해결하기 위해서 저희가 하고 있는 또 다른 노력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잘 모르시겠지만 택시 기사님들마다 그 자기 본인이 선호하는 그런 지역이 다 다르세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강남 지역에서 주로 영업을 하시는 분들이 계시고요. 또 어떤 분들은 오른쪽 그림처럼 강동과 강북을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운행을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이거는 보통 택시 기사님들 본인이 알고 계시는 분들도 있지만 전혀 본인이 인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 아, 내가 그, 그쪽에 가서 손님을 많이 태웠구나를 뒤늦게 알아채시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가 택, 그 택시를 탈 때 뭐 강동에 어디에 가주세요, 상일동에 가주세요라고 했을 때 기사님들은 딱 듣고 본인이 선호하는 지역이 아니면 다른 핑계를 대고 뭐 가지 않는 경우도 있고요. 본인이 선호하는 지역이다, 잘 알고 친숙한 지역이다라고 하면은 굉장히 단거리임에도 불구하고 가는 뭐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사실 이제 저희가 이 프로젝트를 시작하기 전에는 택시 기사님들은 뭐 특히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돈이 되고 손님이 많은 곳으로 직관적으로 이동하게 돼 있다라고 생각했는데 데이터를 통해서 보니까 그게 아닌 경우가 상당히 많다라는 거죠. 자, 그림을 보시면은 일단 한가운데 강남으로 가고 싶은 승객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왼쪽 아래에는 강동으로 가고 싶은 손님이 있고요. 원래대로라면은 저 강동 가고 싶은 손님은 왼쪽 차에, 가장 가까운 왼쪽 차에 배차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오른쪽에 강남 가고 싶은 손님은 가장 가까운 마찬가지 오른쪽에 택시에 배차를 해드리는 게 좋은데, 그럼 택시기사님들이 설사 그 손님을 태운다고 하더라도 찝찝한 거예요. 그래서 거리가 약간 떨어진다고 하더라도 택시기사님들 개개인의 그 preference 성향을 반영해서 자기가 좋아하는 승객, 그쪽으로 가는 승객, 승객을 태울 수 있도록 저희가 어, 택시기사님들 개개인의 성향을 에이아이를 통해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이제 택시기사님들의 운행 정보를 저희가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기사님이 선호하는 지역이 어디인지, 시간대별로 선호 지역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분석을 해서 실제 저희 카카오택시 어, 서비스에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반영한 사례를 이제 어, 도식화하면 다음과 같고요. 어떤 효과가 있냐면은 기사님들 입장에서는 내가 가고 싶지도 않은, 선호하지도 않는 그런 콜카드라고 저희는 부르는 목적지가 내 스마트폰 앱 화면에서 계속 보여지는 게 굉장히 피로합니다. 피로하다고요. 그래서 아, 뭐 몇십 개 보다가 마음에 드는 데가 안 나오면 아예 꺼버리고 그냥 길에서 손님을 태운다든지 이런 경우도 많고요. 그런데 만약에 그 택시 기사님들 화면에 저희가 기사님들이 선호하는 목적지 위주로 어, 배차를 제한을 해드린다라고 하면은 기사님들도 훨씬 적은 피로감을 가지고 콜카드를 수락할 수 있고, 또 승객 입장에서도 택시를 잡는데 더 빨리 잡는데 도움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서비스는 저희가 이제 저희가 어, 스마트 호출이라고 뭐 천 원을 받는 그런 서비스에 우선적으로 채택을 해, 해놨고요. 어, 장기적으로는 일반 호출에도 확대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어, 저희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자율주행 자동차의 시도, 시대가 올 것이다라고 예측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기술적으로는 이미 어느 정도 완성이 되어 있지만 어, 제도적인, 법적인, 그다음에 윤리, 철학적인 그런 문제 때문에 도입이 안 되고 있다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카카오 택시를 관련해, 관련해서 혹은 뭐 카풀이라든가 승차 공유와 관련해서 우리나라에 굉장히 많은 논쟁들이 있습니다. 이 논쟁들을 슬기롭게 잘 풀어나가는 것이 앞으로 먼 미래에 자율주행 시대로 가기 위한 첫 번째 단추가 아닌가, 첫 걸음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앞으로 저희 카카오 모빌리티는 우리나라 특히 수도권 서울의 교통 문제 해결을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아끼지 않겠고요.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소중한 강연 감사합니다.